최근 한 독점 보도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 이야기가 있었다. 에녹의 어머니와 며느리 강정현이 중심에 선 이 사건은 단순한 가족사의 범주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다. 특히 강정현이 임신한 사실이 공개되면서 이들의 관계는 더욱 주목받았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화제를 모은 것은 에녹의 어머니가 보여준 특별한 배려와 사랑이었다. 강정현은 최근 임신 사실을 알리며 팬들에게 기쁨을 전했지만 임신 초기의 불편함과 스트레스 역시 겪고 있었다. 이에 시어머니인 에녹의 어머니는 며느리를 위해 직접 나섰다. 그녀는 강정현을 임산부 전문 의류점으로 데려가 필요한 옷을 함께 고르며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었다. 단순히 물질적인 도움을 넘어 며느리의 신체적, 정신적 편안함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에녹의 어머니와 강정현의 관계는 흔히 생각되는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의 갈등에서 벗어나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모습으로 비춰졌다. 에녹의 어머니는 며느리를 하나의 가족 구성원으로 넘어 자신의 딸처럼 생각하며 아낌없는 지원을 보였다. 이러한 모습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나도 이런 시어머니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강정현을 향한 에녹의 어머니의 배려는 단순한 가족 내의 일이 아니었다. 이는 가족 간 사랑과 존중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사례로 평가받으며 시어머니와 며느리 관계에 대한 고정관념을 넘어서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 그녀의 진심 어린 행동은 우리 사회에서 더욱 필요한 배려와 사랑의 가치를 보여주었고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했다. 특히 에녹의 어머니가 임산부 전문 의류점에서 강정현을 위해 옷을 고르는 모습은 단순한 소비적 행동이 아니었다. 이는 며느리의 몸과 마음이 편안하도록 돕고자 하는 그녀의 세심한 관심과 사랑의 표현이었다. 이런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시어머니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불러일으켰고 그녀의 행동은 단순히 개인적인 일이 아닌 사회적 본보기가 되기에 충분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이야기에 머무르지 않는다. 가족 간의 배려와 사랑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로 사회 전반에 걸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에녹의 어머니는 단순히 강정현을 돕는 데 그치지 않고 가족의 화목을 위한 책임감과 사회적 역할까지 다하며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았다. 그녀의 행동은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지나치는 배려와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를 상기시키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이 이야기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가족 간의 관계가 단순히 혈연이나 의무를 넘어 서로를 위한 진심 어린 배려와 이해로 이루어질 때 그 관계는 더욱 깊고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것이다. 에녹의 어머니가 보여준 행동은 단순히 한 가정의 화목을 넘어서 더 따뜻한 사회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작은 본보기가 되었다. 많은 이들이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가족의 의미와 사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이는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울림을 남겼다.